와, 완전 편한데? 괜히 우포스 우포스가 아닙니다. 여름 신발 하면 여러분들이 지금 많이들 고민을 하고 계실 것 같아요. 뭐 가죽 샌들이나 스웨이드 샌들이나 아니면 뭐 진짜 우포스 쪼리라든지 여러 가지 생각들 많이 하고 계실 텐데, 솔로이스트 우포스 같은 걸 갖고 있으면은 좀 더 톡톡 튀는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진진호입니다. 오늘은 또 돌아온 리뷰 시간인데요. 오늘은 이제 해외 브랜드 아이템을 하나 리뷰를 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가 최근에 지인한테 이제 선물 받은 슬리퍼가 있는데 오늘 한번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드리고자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포스랑 솔로이스트 콜라보 제품인데요. 우포스 하면 여러분들 쪼리로 많이 알고 계시잖아요. 솔로이스트는 약간 웨스턴 느낌이 나는, 그리고 또 이제 일본 느낌이랑 약간 섞여가지고 스트리트적인 느낌도 나면서 되게 다크한 느낌도 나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우포스의 그런 신발 쉐입에다가 약간 솔로이스트의 그런 로고를 살짝 넣어가지고 조금 갬성지게 나온 그런 모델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이거를 이렇게 열게 되면은 바로 이렇게 하나가 나옵니다. 그냥 우포스 그 슬리퍼랑 똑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포스 이렇게 로고가 써져 있고, 네, 아주 똑같고요. 위에 이렇게 I am the soloist라고 꾸준하게 나오고 있는 티셔츠에서도 이렇게 I am the soloist라고 나오고 있는 티셔츠도 있을 만큼 어떻게 보면 이렇게 약간 로고예요. 음, 솔로이스트의 어떤 심벌, 로고 이런 느낌이라서 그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사실 이게 어, 왜 좋냐면 우포스 신발 그냥 신으면 약간 크록스 같은 느낌으로 되게 후리한 느낌으로 그냥 뭔가 좀 슬리퍼 같은 느낌이 나는데, 이 로고가 이게 흰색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어, 조금 더 좀 패션처럼 보이는, 조금 갬성지게 보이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사실 맨발에 신어도 좋지만 양말을 검정색 양말이나 이제 흰색 양말 같은 거를 좀 길게 신어가지고 같이 매치한 다음에 반바지랑 입는다든지 하면은 미니멀스럽게 매치할 때 굉장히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름 신발 하면 여러분들이 지금 많이들 고민을 하고 계실 것 같아요. 뭐 제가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이런 가죽 샌들이나 스웨이드 샌들이나 아니면 뭐 진짜 우포스 쪼리라든지 여러 가지 생각들 많이 하고 계실 텐데, 사실 이런 식으로 가죽 슬리퍼 같은 거는 이쁘긴 해요. 이쁘긴 한데 이제 너무 미니멀스럽게만 생각이 되기 때문에 솔로이스트 우포스 같은 걸 갖고 있으면은 all black setup, 뭐 반바지 셋업으로만 입었을 때도 하나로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조금 더 스트리트한 느낌도 주면서 좀 더 톡톡 튀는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히려 위에나 바지 같은 거는 되게 차분하게 입은 다음에 되게 좀 고무 소재, 되게 뭔가 되게 톡톡 튀는 그런 귀여운 신발 하나 신어주면은 되게 괜찮은 것 같고, 무엇보다 이 솔로이스트의 브랜드 아이덴티티가 어느 정도 좀 스트리트하면서도 일본적인 무드가 있기 때문에 사실 그런 쪽을 되게 좋아하는 분들이라면은 구매해도 될 만큼 괜찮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직구 가격으로 아마 한 십이만 원 정도에 구매를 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솔직히 우포스인데 십이만 원 주는 거는 너무 비싸다고 생각하기는 해요. 조금 더 갬성진 거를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드리는 슬리퍼입니다. 근데 만약에 그냥 우포스 쪼리만 살 거면은 솔직히 굳이 솔로이스트 거를 안 사도 되고 그냥 우포스 거를 사도 된다는 생각입니다.
와, 완전 편한데? 괜히 우포스 우포스가 아닙니다. 제가 일 업을 해가지고 슬리퍼도 일 업을 했거든요. 근데 일 업한 게 훨씬 괜찮네요. 되게 폭신폭신해요. 엄청 폭신폭신하고 그냥 일반 신발, 뭐 뉴발란스 신발이나 나이키 신발보다 훨씬 폭신폭신합니다. 와, 이거 완전 구름 위를 걷는 그런 느낌인데? 보면 확실히 다르죠. 이게 있고 없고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근데 좀 심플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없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고, 그냥 뭐 이런 로고가 들어가 있다는 거 저 개인적으로 뭐 나이키 스우시 하나 들어가 있는 정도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부담스럽진 않다는 생각을 합니다. 양말을 검정 양말 같은 거를 신어서 매치를 한다면은 그것도 굉장히 괜찮은 것 같고, 진짜 반바지랑 매치했을 때 오히려 훨씬 더 멋있을 것 같기도 하고, 좀 크롭 기장이랑 이런 식으로 매치해도 이쁠 것 같고요. 좀 기장이 좀 긴 곱창진 같은 거랑 저는 매치해도 이쁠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맨발이 좀 보이면서 긴팔 긴 바지를 입어도 이 슬리퍼 하나로 완전 여름 느낌이 나는 그런 신발인 것 같아요. 저는 되게 만족하면서 신고 다닐 것 같습니다. 이고. 그래서 오늘은 딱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도 이런 식으로 조금 해외 브랜드나 뭐 여러 가지 디자이너 브랜드들 아이템들 하나씩 사는 게 있으면은 어, 여러분들한테 리뷰를 이렇게 해드리면서 소식도 전달 드릴게요. 센스나 뭐 파페치, 어, 솔로이스트 취급하는 해외 팬샵에는 웬만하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런 여러 가지 컨텐츠는 제가 나중에 기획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무튼 오늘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더 좋은 리뷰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